골로새서 삼 장 삼 절 사 절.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에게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이것은 미래적으로도 해석할 수 있지만 현재적으로도 얼마든지 설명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거짓 자아는 죽었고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거짓 자아로서는 내 진정한 존재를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나타날 때 비로소 내 몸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니라. 동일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되는가? 거짓 자의 부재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가 거짓 자로부터 깨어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진정한 나, 그리스도 의식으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엄청나게 이야기하고 설명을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머리로는 다 알겠는데 그런데 어떻게 죽는 건지는 잘 모르겠다 하십니다. 우리가 너무나 오랫동안 머리 중심의 삶을 살아온 거예요. 가슴 중심의 삶이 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그 에고가 형성되기 이전에 어린아이 때 우리는 머리 중심이 아니라 가슴 중심이었습니다. 엄마의 사랑을 뭐, 뭐 때문이 아니라 그걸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은 새소리도 듣고 나무가 바람이 나에게 이야기하는 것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왜? 자기의 경험과 지식에 기초한 생각과 감정으로 투사하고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자아의식이 형성되기 전이니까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죠. 그것에 이름표를 붙이지 않았지만 그 존재, 그 실제를 있는 그대로 허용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십오 절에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다른 말로 너의 혼을 구원하고자 하면 거짓자가 자신의 생각과 감정에 붙들려 있으면 죽을 것이고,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자기의 혼을 생각과 감정을 선택하지 않고 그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있다면 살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거짓자에서 벗어나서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거짓자아 형성의 핵심은 바로 우리의 혼에 있다. 자유의지를 가진 혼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이 말씀을 제대로 해석한다면 목숨, 목에 숨이 있는 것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본래 헬라어의 그 어원대로 혼으로 우리가 번역했더라면 훨씬 더 우리의 존재를, 우리의 지금의 이 존재의 문제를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죽기 전에 죽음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지만 우리 몸이 제 기능을 못할 때, 언젠가 죽을 때 결국은 우리의 영혼은 몸으로부터 분리됩니다. 더 이상 생각, 감정, 신체에 영향을 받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죽기 직전이나 죽은 직후 임사 체험자들의 간증들을 들어보면 진정한 자유함을 누린다고 말하죠. 자신의 생각과 그 감정과 자신의 신체에 더 이상 묶이지 않는 거죠. 고통도 괴로움도 없어지는 거죠. 우리가 말씀과 성령의 도우심으로 거짓자로부터 깨어남으로, 즉 다른 말로 우리의 혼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택하지 않으므로, 다른 말로 죽기 전에 날마다 죽음을 경험함으로써 죽고 난 다음에 가는 천국이 아니라 이 땅의 현재적 하나님 나라의 삶을 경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복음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누구인 줄 알아야 살 수 있다고 믿고 있지만 오히려 반대로 내가 누구인지 거짓자로 알 수 없다 할지라도, 다른 말로 자신의 정체성을 유지하고자 하지 않을 때 죽기 전에 죽을 때 비로소 혼이 몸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그때부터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하는 혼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듭났다면 우리의 혼은 이제 하나님의 영에 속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일 수 있는 거죠. 내가 내 몸의 행실을 죽일 수 있나요? 우리 평생 그렇게 살아왔지만 그렇게 못하고 있잖아요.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키고 내가 내 몸의 행실을 죽이려 하는 거 불가능하잖아요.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 하나님의 영 안에 있는 나, 하나님의 영과 우리의 영이 합쳐져서 하나가 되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